오늘 아침 뉴스 연구소.
오늘 아침 뉴스의 맥을 짚어드리는 시간 뉴스연구소, 오늘도 두 분의 연구위원 나오셨어요. CBS 장성주 기자, 뉴스톱 김준일 대표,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 첫 뉴스 뭐부터 갈까요?
구속 유감, LCT는 천지개벽.
예, 지난 주말 이번 의혹의 핵심에 있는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기획본부장 배임과 뇌물 혐의로 구속이 됐죠?
네, 그러면서 이제 민주당 이재명 대선 후보가 도의적 책임을 인정하고 사과를 했습니다.
예.
소속 임직원의 관리 책임이 당시 성남시장이었던 저에게 있는 것이 맞다. 살피고 또 살폈지만 부족했던 것 같다고 유감을 표시했고요.
유감.
네. 그러면서 이제 한전 직원이 뇌물을 받고 부정행위를 하면 대통령이 사퇴하느냐라고 하면서 국민의힘의 사퇴 요구를 맞받아쳤습니다.
네, 네.
또 부산 LCT 관련해서 부산도시공사 땅이었는데 민간에 팔아서 구청이 허가해주고 개발해서 1조 원이 넘는 것을 나눠 먹었다. 조사하면 천지개벽할 일이 벌어질 거다. 권한이 생기면 반드시 재조사해서 전부 감옥에 보낼 생각이라고 역공을 취하기도 했습니다.
네, 유감 표명을 했고 또 LCT로 역공을 했고 어제 이재명 지사 이야기인데 검찰 수사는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네, 검찰 수사 상황을 살펴보면은 말씀해 주셨지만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기획본부장이 주말 사이에 이제 구속이 됐고요.
네.
핵심은 정영학 회계사가 제출했던 19개의 녹취록이 검찰에서 분석이 끝났다.
그래요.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유동규 전 본부장의 구속영장에 기재된 혐의를 소명하는 증거가 이 바로 녹취록에서 나왔기 때문인데요.
네.
특히 이제 민간 사업자들의 편의를 봐주고 금품을 받았다는 뇌물 혐의가 아마 앞으로의 핵심이 될 것 같습니다. 유동규 전 본부장은 화천대유 대주주인 그 김만배 씨에게 대장동 수익 중 700억 원의 배분을 요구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고, 또 김만배 씨에게 5억 원 등 모두 8억 원의 뇌물을 받았다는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예.
유 전 본부장 측은 농담처럼 이야기한 것이지 실제 약속하거나 받은 게 없다. 이렇게 700억 원에 대한 의혹에 대해서 해명을 했고,
농담처럼 얘기한 거지 실제 받은 거 아니다라는 얘기는 얘기를 하긴 했다는 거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700억에 대한 얘기가 녹취록에 있긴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부인할 수 없는.
네, 맞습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5억 원에 대해서는 주고받은 사실이 없다고 유동규 전 본부장과 김만배 씨가 모두 혐의를 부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제 이렇게 되면서 이재명 지사가 어제 유감 표명까지 했는데 야당은 이재명 지사를 향한 공격의 고삐를 더 죄고 있어요.
예, 뭐 사퇴하라고 하는 거죠. 사퇴하라고 하는 건데 지금 뭐 상황에서 사퇴할 만한 뭐가 뭐 나온 건 아니니까 그거에 대해서 뭐 과도하게 정치 공세다라고 이제 이재명 지사 측은 후보 측은 생각을 하는 거고, 저는 이재명 후보의 그 단어 하나하나가 굉장히 눈에 띄더라고요.
어떤 것들이요?
이를테면은 이 지금 어제 기자회견 당연히 잘 이제 준비를 했겠지만 이런 겁니다. 3천여 명의 성남시 공무원, 1,500여 명의 소속 임직원.
그러니까 유동규는 3,000명, 1,500명 중에 한 명이란 얘기예요. 예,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뭐 측근 이런 거는 이제 부인을 한 거고 이런 단어를 썼어요. 부패지옥 청렴 천국, 부패즉사 청렴 영생이라고 자기가 강조를 해왔다. 천사의 얼굴을 하고 나타난 마귀의 손을 잡는 순간 이게 그러니까 약간 뭐라고 대립적 세계관, 그러니까 이게 성경을 빗대서 만든 천사와 악마의 싸움. 그러면 누가 천사고 누가 악마인 것인가? 그러니까 빗대서 말하면은 국민의힘 쪽이 좀 악마에 가깝고 본인이 천사에 가깝다 이런 얘기를 지금 빗대서 좀 한 거예요.
정확히는 마귀라고 표현했더라고요.
<clears throat> 마귀.
마귀. 예.
근데 천사 악마를 예전부터 많이 썼어요, 이재명 지사가.
아, 그래요?
예. 그리고 노벨이 화약을 발명했다고 해서 알카에다의 9.11 테러를 설계한 것이 될 수 없다. 이것도 마찬가지거든요. 노벨은 이재명 지사고 화약 발명한 거는 대장동 설계를 한 거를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알카에다는 국민의힘이고 9.11 테러는 국민의힘이 관련된 비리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의 비유법을 써서 지지층은 결집을 하면서도 책임은 우회적으로 이제 인정을 했다.
예.
뭐 이런 식의 있는 거고.
예, 예.
대장동 관련해서 어저께 이제 뭐 단독들이 좀 줄기는 했는데 몇 개가 나왔어요.
네.
하나가 이제 되게 눈에 띄는 게 그 예전에 여기 화천대유 측에서 이제 이 대장동 개발을 하면서 문화재가 많이 나왔잖아요. 문화재를 이제 보존해야 되는 거.
네.
근데 그 문화재 시굴 표본조사 범위가 16만 6천 제곱미터에서 13만 9천 제곱미터로 한 8,100평 정도 감소를 했어요. 이거 여기를 아예 원형 보존 녹지로 지정을 했는데 이거를 그 곽상도 의원의 아들이 이거를 담당을 했는데 그때 당시에 곽상도 의원이 이 문화재청 소관인 국회 교육문화체육관광위원회였다. 그래서 이쪽으로 지금 이런 거를 해서 좀 로비한 거 아니냐 뭐 이런 의혹이 이제 서울신문이 이제 보도를 했습니다.
아. 로비한 거 아니냐 한마디로 그 의혹을 보고 있는 거군요.
예.
그래요. 그런가 하면 뭐 천화동인 6호 조현성 씨 지금 뭐 단독 기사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눈에 띄는데 장성주 기자 어때요?
네. 이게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수사 결과의 내용도 좀 중요하긴 한데 이게 수사가 끝나고 나서 어떤 면을 바라봐야 되느냐가 좀 중요할 것 같거든요. 근데 물론 이제 정치권의 어떤 파장 그리고 특히 대선의 어떤 영향성 이런 것들도 봐야 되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검찰 개혁의 성적표도 좀 봐야 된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무슨 말일까요?
그러니까 이 정도 크기의 어떤 게이트급의 수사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어떻게 수사를 했냐면 검찰이 경찰에서 수사하는 거 가져와라 이렇게 해서 본인들이 수사를 했단 말이죠.
네네.
그러면서 나왔던 게 어떤 그 검찰권의 어떤 남용 그리고 너무 정치적인 검찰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그 검찰 개혁의 원인이 됐던 거잖아요.
예, 예.
근데 이번 사건 같은 경우는 검찰과 경찰이 투트랙으로 수사를 하고 있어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이번 수사 결과를 보면 그러면 이 검찰이 결국에는 개혁이 더 필요한가 아니면 정말 환골탈태한 조직이 됐는가라는 것도 볼 수 있고, 또 경찰 같은 경우는 좀 정치적인 입김에 너무 약한 거 아니냐, 혹은 수사력이 검찰에 비해서 좀 약하다, 이런 좀 평가를 받아왔었는데 그거에 대한 어떤 쇄신을 보여줄 수 있는지 아니면 진짜 기후가 현실이 됐는지 이런 것들을 네, 그렇습니다.
네. 그 부분도 주목해봐라. 예. 그 포인트도 관심을 가지고 보죠. 두 번째 포인트 넘어가기 전에 천화동인 6호 조현성 변호사 인터뷰가 눈에 띄는데 간략히 내용이 뭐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남욱 씨, 지금 미국에 있는 남욱 씨하고 이게 사건이 터지면서 전화 통화를 했는데 한마디로 우리는 별로 잘못한 거 없다. 남욱이나 조현성 변호사는 천화동인 6호하고 4호 소유주죠 각각.
네.
잘못한 거 없으니까 그냥 솔직히 다 얘기하라고 했다. 이런 내용이고요. 그 조현성 씨가 어떻게 자기가 무슨 역할을 했는지, 그러니까 킨앤 파트너스를 통해서 자금을 조달하는 역할을 자기는 했기 때문에 280억 원 정도를 받을 만한 자격이 있다. 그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다. 뭐 이런 거고 자기는 불법 안 했다.
네.
김만배 씨가 왜 저러는지 모르겠다. 뭐 이런 식의 얘기가 나왔다라는 얘기도 있고요. 그러니까
남욱이 전화해서 솔직히 다 얘기하라고 하더라. 이게 지금 제목으로 뽑혔네요.
그렇죠. 예.
자, 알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보고 오늘 이준석 대표가 일부 인터뷰 준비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야당의 입장 좀 들어보기로 하고요. 장성주 기자.
네, 불법 탈세 의혹, SM 매각에 먹구름 되나.
어제 역외 탈세, 불법 탈세 의혹의 판도라 상자가 또 열렸어요.
네, 그 국제탐사 보도 언론인 협회가 이제 판도라 문건이라고 해서 공개를 했는데, 등장 인물들은 영국령 버진 아일랜드, 스위스, 홍콩 같은 피난처를 통해서 이제 불법 탈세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꾸준히 발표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2016년에도 이른바 파나마 문건이라고 해서 발표했던 내용과 이제 좀 흡사한데,
예. 이번에는 누가 담겨 있습니까?
이번에는 토니 블레어 전 영국 총리, 압둘라 2세 요르단 국왕 등 336명에 이르는 게 정치인만 이 정도고요.
와.
경제인도 한 130명 정도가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중에서 이제 가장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은 이제 한국인의 몇 명이 들어가 있느냐가 될 텐데, 한국인 수익 소유자의 165개가 들어가 있는데 개인 이름이 275명이고 회사 이름이 184개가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몇 명입니까? 그중에서도 SM의 이수만 회장 이름이 언급이 돼서 어제 하루 종일 시끌시끌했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그 뉴스타파가 이제 함께 이 자료들을 분석한 결과를 어제 이제 공개를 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이수만 회장이 차명으로 홍콩에 페이퍼 컴퍼니를 세웠다는 의혹을 제기한 겁니다.
네.
이 페이퍼 컴퍼니를 통해서 미국 말리부에 있는 별장을 샀는데, 그래서 해외 부동산 투자 한도 제한을 피했다는 의심을 받고 있다, 이런 내용으로도 전했습니다.
네.
이에 대해서 이제 이 회장은 즉각 반발했는데요. 홍콩 법인은 미국 이민자인 이 회장의 아버지 이희재 씨가 설립한 거고, 현재는 한 재단에 기부가 돼서 이제 지금은 문제가 없다. 그리고 국세청과 금감원, 검찰이 이미 조사를 했는데 불법 자금으로 설립 운영된 게 아니라는 게 이미 밝혀졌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명예훼손이기 때문에 이걸 보도한 뉴스타파 측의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고 강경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자, 김준일 대표.
예.
SM은 지금 경영권 매각 중이잖아요.
매각 중이죠.
완료된 거 아니고 매각 중이잖아요.
협상 중이죠, 지금.
그 상황에서 지금 이런 보도가 터졌네요.
예, 아무래도 그게 이제 이렇게 강경 대응, 법적 대응하겠다라고 나온 거는 그 협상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라고 해서 우리는 이제 이수만 회장은 무고하다라는 거를 밝히려고 하는 거고, 뭐 이런 겁니다. 기사에서 보면은 이제 그 홍콩에 있는 법인의 그 설립자가 누구로 돼 있, 대표가 누구로 돼 있냐면은 제임스 히제리 씨가 돼 있는데 이게 이수만 회장의 아들, 아니, 아버지라는 거야, 아버지.
네. 아버지. 예, 예.
그래서 그 거기에서 이제 SM 측에서 해명한 거는 이게 원래 그 희재 리가 가지고 있던 게 그레이스 경현 리한테 상속했는데 이게 아버지의 부인, 그러니까 이수만 회장의 어머니겠죠. 그러니까 상속되었다가 최종적으로는 JG 기독 자선재단에 기부가 됐기 때문에 이게 뭐 문제가 없다.
예.
그리고 한국 국세청에서도 다 봤다라는 건데 뭐 이거는 추가적으로 뭐 뉴스타파 보도가 있고 예, 그런 것들이 좀 지켜봐야 되고 뭐 국세청에서도 있는지 이런 게 소명이 됐는지 확인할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후속 보도가 또 있겠죠. 거기에 대해서. 예. 예, 예, 예. 아마 이 보도가 이거 하나로 끝나진 않을 테니까 후속 보도 나온 대로 저희가 더 전해드리기로 하고요. 장성주 기자.
네.
예, 코멘트 할 게 있습니까?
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아까도 이제 매각 관련해서 이게 좀 민감하게 반응한 것처럼 보인다라고 했는데 사실 이제 이걸 매각, 그러니까 매수를 하려고 하는 측이 CJ, 카카오, 하이브 이 정도가 지금 언급되고 있거든요.
네. SM을 사려고 하는 회사들이
네. 근데 지금 카카오 같은 경우는 문어발식 사업 확장에 대한 비판을 받으면서 오늘 그 김범수 회장이 국감에도 출석을 하는 상황이잖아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인수전 분위기가 굉장히 차갑게 식어버렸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더 타격을 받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분위기가 좀 싸늘해지는 상황에서 이런 보도까지 터졌기 때문에 어제 SM이 그렇게 강력 대응을 한 거군요.
네, 맞습니다. 네, 그렇게 보입니다.
여기까지 두 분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김현정의 뉴스쇼는 청취자 여러분의 참여로 이루어집니다. 트위터, 페이스북, 레인보우 게시판, 그리고 단문 50원, 장문 100원의 유료 문자, 샵 1212, 우물정 1212 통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김현정의 뉴스쇼, 여러분과 함께 만듭니다.